네, 인공지능, 빅데이터가 우리 생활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소비의 패턴이나 소셜, 소셜미디어, 이동거리, 통신 등 다양한 정보로 우리를 분석하고 예측하고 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힐링 성남 이연순입니다. 작년 십이월에 한국관광공사와 문화체육관광부가 함께 이천이십이 년 관광 트렌드를 내놨는데요. 빅데이터와 전문가 인터뷰, 여행자의 설문조사를 통해서 일곱 개의 키워드를 만들었는데 그 영어의 첫 글자를 따서 HABITUS라고 합니다. HABITUS인데요. H A B I T U S입니다. 자, 제가 <laughs> HABITUS 첫 글자 한번 어떤 트렌드인지 한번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habit에서 H, 예, 해시태그입니다. 어, 해시태그가 무슨, 어, 무슨 의미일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해시태그는 뚜렷한 격차를 보이면서 개별화되고 다양해지는 그런 여행의 취향을 나타내고 있고요. 그 다음에 A는 어, anyone입니다. 누구와 함께라도 행복한 여행이다라는 의미의 anyone을 어, 만들었고요. 그리고 어, beyond boundary라고 해서 여행의 경, 경계를 허물고, 허물고 이렇게 다 같이 함께 가는 그런 여, 키워드를 만들었습니다. 또, 어, 이거는 제가 어, 왜 이 단어를 썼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in a wink입니다. In a wink. 여러분 혹시 어, <laughs> 네, in a wink 순식간에라는 뜻이잖아요. 네, 윙크는 깜빡할 사이에 뭐 이런 뜻인데 이거 in a wink를 계획 없이 무작정 갑자기 떠나는 여행을 in a wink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T는 테라피인데요. 우리를 위로하고 치유해주는 그런 여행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usual, unusual 해가지고 일상이 된 또 일상과 비일상, 네, 이것을 합쳐서 어, 이 usual and unusual 이렇게 키워드를 뽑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S인데요. 어떨 것 같아요? <laughs> 네, S, special me입니다. 네, special me. 이제 중심에 나가 있고 내가 특별한 그런 순간을 만드는 여행을 우리는 이렇게 일곱 가지 어, 앞글자를 따서 HABITUS라고 이렇게 여행의 트렌드를 만들어 놨다라는 이야기를 좀 해드리면서 어, 그러면 제가 오늘 여행 이야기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키워드를 들으시면서 혹시 나는 어, 올해 계획하고 있는 여행의 트렌드 중에 뭐가 있으면 여러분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어, 댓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트렌드 코리아 이천이십이 여러분들 혹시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올해 트렌드 중에서 여행에 다, 어, 된 여행과 관련된 키워드가 있어서 제가 그 하나만 제가 가지고 왔는데 어, 어떤 게 있냐면 음, 저 여러분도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rustic life라는 말, 네, rustic life입니다. 무엇이냐면 떠나다, 머물다, 자리 잡다, 둥지를 틀다 이런 뜻의 어, rustic life입니다. 떠나다는 뭐 여러분 잘 아실 것 같아요. 그죠? 그냥 떠나는 여행. 네. 그런데 어, 이 떠나는 게 특별하게 떠나는 거예요. 그냥 떠나는 게 아니라 시골로 여행 가기라는 게 올해의 키워드라고 합니다. 시골로 여행 가기 혹시 여러분 생각해 보셨어요? 네, 저는 시골 태생이라 <laughs> 시골 여행을 너무 좋아하는데 그래서 국내 여행은 거의 시골 여행을 주로 많이 다녔습니다. 시골 여행 중에서도 요즘 어, 키워드, 뭐 키워드라고 해야 되나? 뭐 요즘 유행어 단어 이렇게 어, 줄여서 하는 말들 있죠. 촌캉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촌과 바캉스입니다. 네, 그리고 옥캉스는 들어보셨을까요? 옥캉스. 네. 한옥과 바캉스입니다. 저는 처음에 옥캉스 그래서 음, 옥상으로 바캉스 가나? <laughs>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것도 가능할 것 같아요. 옥상 바캉스. 근데 이제 요거는 어, 한옥과 바캉스를 네, 합쳐, 합쳐놓은 이제 합성어로 쓴 내용입니다. 그리고 요즘 많이 하고 있죠. 불멍. 저는 이 불멍을 너무 좋아하는데요. 저희 시골에 친정에는 그 온돌 온돌 찜질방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는 이제 불을 떼서 들어가는데 거기 가가지고 불을 떼면 그 불 앞에 앉아 있는 시간이 너무 어, 행복한 시간이에요. 그래서 불 앞에 자주 앉아 있습니다. 이것이 아니야 하나의 불멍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그리고 또 물멍이라고 하죠. 네, 우리가 어, 바다에 가서 열심히 바다를 바라보고 네, 있는 그 물, 물멍. 네, 그리고 또 풀멍. 네, 저는 이 풀멍도 자주 합니다. 풀멍이라기보다는 식물들을 관찰하면서 <laughs> 네, 식물 들여다보는 시간, 네, 이런 풀멍도 주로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바다뷰, 논밭뷰, 노을뷰. 네, 지자체가 발행하는 종이지도. 네, 지자체에서 요즘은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릴 건데 비대면 여행이라고 해서 굉장히 많이 이렇게 비대면 여행을 지자체에서 장려하고 이렇게 개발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카페 지도, 네, 카페를 중심으로 해서 지도를 만들어 놓는 그런 여행 지도가 있잖아요. 네, 이런 것들이 떠나다의 키워드 안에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머물다의 키워드에는 여러분, 시골에서 일상을 보내는 것. 네, 여러분 아마 우리 라울림 회원 중에서도 이렇게 하신 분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한 달 살기, 보름 살기, 네, 이렇게 열흘 살기, 또는 뭐 셀프 유배라는 말도 한다고 합니다. 셀프 유배. 어우, 무섭네요. 유배라고 하니까. 네, 이런 말도 하고요. 워케이션이라고 해서 휴가지에서 업무 보는 그런 키, 이제 그 트렌드가 또 있다고 합니다. 요즘은 비대면 상황이 많이 뭐 지속되다 보니까 업무도 지금 거의 재택근무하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어, 휴가지에서도 이렇게 근무하는, 네, 이런 워케이션이라는 말도 생겨났다고 합니다. 또 농촌 유학이라는, 어, 그런 말도 생겨났다고 하는데요. 농촌, 시골로 전학을 가서 한두 학기 정도, 네, 살아보는 거라고 합니다. 어, 요, 저희 어릴 때만 해도 이렇게 한두 달 살기 위해서 떠나는 거는 생각도 못 했는데, 어, 예, 한두 학기, 네, 한두 달이 <laughs> 아니고, 네, 한두 학기 정도 잠깐 시골에서 농촌에서, 네, 학교를 다니고 다시 이제 도시로 오는 그런, 어, 트렌드가 또 일어, 있다고 얘기를 하네요. 그리고 사, 세 번째, 자리 잡다라는 키워드인데요. 이 자리 잡다는 방문하는 휴가, 예전에는 휴가를 가면 잠깐 들렸다가 오는 휴가였는데 요즘은 머무르는 휴가라고 합니다. 듀얼 라이프라는 말을 쓰고 있는데요. 어, 사도 삼촌, 네, 들어보셨을까요? 사도 삼촌, 네, 어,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실 것 같아요. 네, 사 일은 도시에서, 삼 일은 시골에서, 예, 이렇게 해서 사도 삼촌이라는 그런 말도 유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뭐 그 대통령 후보님께서 이런 이야기 하셨죠. 주 사 일 근무제, <laughs> 네, 이런 공약도 내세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농막이나 전원주택 같은 세컨 하우스. 어, 예전에는 전원주택 하면 뭐 별장 이런 식으로 이렇게 크게 생각을 했었는데 요즘에는 농막 하나 갖다 놓고도 그, 어, 금요일 날 오후에 내려가서 토요일 그곳에서 지내다가 다시 도시로 오는 그런 분들이 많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금방 떠났다가 다시 금방 일상으로 돌아오는 그런 여행을 주로 많이 한다고 합니다. 장박 캠핑이라고 해서 장기간 캠핑장 안에서 한 공간을 대여해서 하는 그런 캠핑들도 있다고 하네요. 어, 차박, 캠프니, 캠프닉 뭐 이런 다양한 용어들이 많이 있는데 저도 처음 들어보는 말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어, 이런 말들도 있었네 하면서 저도 공부하는 그런 시간이 됐었는데요. 아마 여러분들도 아마 어, 이런 말 있었어 라는 <laughs> 그런, 어, 생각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현상은 우리가 지금 네, 사회적인 그런 변화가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렇잖아. 그렇죠? 그래서 시대에 따라서 지금 건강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 또 어, 코로나가 계속 장기화되니까 너무나 지친 일상에서 조금 해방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어서 그렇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거기에 하나 더 보태어서 뭐가 있을까요? 네, 우리 비대면. 네, 이 비대면 상황이 인터넷이나 모바일이 굉장히 발달을 했기 때문에 이런 비대면 상황을 만들어 줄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네, 혹시 이제 그 댓글 한번 읽어보고 제가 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댓글이 좀 많이 올라왔는데요. 네, 오늘 의상 너무 <laughs> 화사하세요. 네, 제가 여행 트렌드 한다고 봄처럼 화사하게 한번 입고 나와봤습니다. 네. 어, 시골로 여행 가기 코로나 이후에 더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라디오 여행님, 라디오 여행님, 어, 시골로 여행 가는 거 많이 하죠. 다녀오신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laughs> 그죠? 시골이 아니라 어디, 어, 음, 열흘, 일주일 다녀오셨나요? 한 달 다녀오셨나요? 네. <laughs> 예, 그리고, 오, 메텔님 옥캉스, 진짜 옥, 옥상에서 하는 바캉스인가 했네요. 뭐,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한옥, 네, 한옥이라고 합니다. 저는 그냥 옥상에서 바캉스 할래요. <laughs> 네. 라디오 여행님, 저는 제주도 가서 반멍 해봤는데 정말 좋더라고요. 네, 반멍 좋죠. 요즘 가면 아마 유, 조금 더 있으면 유채가 많이 나와서 아마 유채꽃을 바라보는 반멍, 예, 괜찮을 것 같네요. 네. 어, 이지영님, 요즘 여행을 못 가서 반멍, 반멍, 네. <laughs> 반려견 보며, 어, 힐링하고 있어요. 네, 맞아요. 요즘 제가 조금 이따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반려견과 함께하는 여행 이런 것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네, 다리 부상이 좀 나으면 반려병, 반려견과 여행 가고파요. 네, 꼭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빨리 다리 다 나아서 우리 함께, 네, 보는 날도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또 혹시 뭐 들으시면서 생각나는 여행지가 있다거나 아니면 나는 이렇게 갔더니 너무 좋았어 라는 그런 기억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시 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캐나다에서요. 캐나다에서 이런 처방전이 내려왔어요. 어떤 처방전이냐면 처방을 드립니다. 이제 자연으로 나가서 걸으세요 라고 했다고 합니다. 네. 캐나다에서 이제 여러분들 이제 밭으로, 이제 밭으로 <laughs> 자연으로, 네, 반멍 생각나서 자꾸 밭으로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자연으로 나가서 걸으세요라고 했다고 합니다. 캐나다 관광청에 따르면 최근 캐나다에선 자연이 주는 치유를 약으로 간주해서 환자들에게 국립공원 이용권을 무료로 제공하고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네, 공식적으로 처방을 하는 그런 처방전이 확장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 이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는 처방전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 치유하기 위해서 숲으로 나가는 경우는 많이 있죠. 고도원의 그 아침 편지처럼 어, 이렇게 말씀드려도 되나요? <laughs> 네, 거기도 지금 치유처럼 이렇게 산책하고 하는 그런 여행, 네, 사, 숲속을 산책하는 그 여행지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런 어, 치유, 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어, 조금, 조금 날씨가 풀리면 어, 요즘 좀 너무 바빠서 그렇긴 하지만 어, 저도 한번 밭, 어, 공원으로 이렇게 치유를 위해서 좀 밖으로 나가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요즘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각 지자체마다 비대면 여행을 홍보하고 적극적으로 유치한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떤 곳에서 그렇게 하고 있는지 제가 잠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대면 여행이라고 하면 음, 저는 이제 비대면 여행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아, 랜선 여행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요즘 랜선 여행도 많이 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각각 그 지자체, 지자체에서 관광지를 개발을 해서 그 관광지를 돌 수 있게끔 혼자서 여행을 할 수 있거나 아니면 가족 단위로 여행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코스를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을 개발해서 홍보를 직, 어, 직접적으로 많이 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제가 뉴스에 나온 거를 몇 가지 추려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 공주시, 예, 제가 얼마 전에 공주를 다녀왔는데 공주 너무 좋더라고요. 네, 공주시에서는 최근 코로나십구 걱정 없는 안전한 비대면 여행지를 어, 여섯 개 테마로 만들어서 지금 홍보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비대면 여행 코스 여섯 개 테마라고 하는데요. 어, 여기서 제가 다 읽어드리자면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갈 것 같아서 다 읽어드리지는 않고 지자체와 어떤 게 있는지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안동에 가면 낙동강을 따라서 이어지는 안동 자전거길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낙동강을 따라서 안동의 낙동강 그 줄기에서 자전거를 따라 비대면 여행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여행 트렌드, 네, 언택트 힐링 코스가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네요. 와, 안동에서 가서 부산까지 간다고 합니다. 굉장히 머네요. 삼백팔십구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 웬만해서는 가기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충청남도에서도요. 안전한 여행, 비대면 관광이라는 새로운 흐름에 맞춰서 충남의 아름다운 드라이브길 십 선을 발표를 해서 네, 아름다운 도내의 명소를 어, 같이 드라이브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다고 합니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것들은 관광, 관광공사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지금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경상북도에서는 이천이십일 년에 벌써 이렇게 했었는데요. 관광객이 육십칠 퍼센트나 꽁충 뛰어 올랐대요. 왜냐하면 비대면 힐링 여행이라는 그런 컨셉으로 쏘카, 아, 예, 쏘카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거죠. 네, 그 공유 드라이빙 하는 거기 회사랑 같이 공유 차량을 가지고 함께 협업해서 만들었는데, 어, 풍기, 네, 제 고향입니다. 풍기, 영주, 안동, 그리고 여기 북부권과 그리고 김천, 구미, 예, 중부권이죠. 중부권과 그다음에 포항, 경주, 예, 남부권인데 요렇게 엮어서 어, 그 공유 차량으로 함께 여행하면서 이동하고 여행하는 그런 코스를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각 지자체에서도 어, 발빠르게 비대면 여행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모두 네, <laughs> 우리의 그 생활, 사회가 이렇게 많이 변화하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코로나십구로 비대면 안전여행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많이 늘어났고요. 사회적으로 네, 이것이 더, 어, 효율적이다라는 그런 흐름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래서 디아이티, Drive in and Through 이렇게 해서 새로운 여행의 또 키워드가 또 하나 나왔네요. 디아이티입니다. Drive in and Through입니다. <laughs> 네. 오늘 제가 영어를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디아이티 여행이 주를 이룬다고 하네요. 올해 여러분, 어, 답답한 마음 속, 속 후련하게 한번 비대면 여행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이렇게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움츠려 있는 우리의 일상을 좀 더 좀 활기차게 만들어주는 게 여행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연의 힘, 네, 너무 좋죠? 여러분 여행 트렌드 오늘 알아봤고요. 예, 사월 이십구일 화요일입니다. 그 화요일 여덟 시에는 여러분들이 추천하는 여행지를 가지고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많은 추천 부탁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쳐야 되겠는데 댓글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좀 시간은 지났지만 댓글을 읽고 가겠습니다. 네. 예, 예, 요즘 여행, 네, 뾰로롱님, 베트남, 네, 가고 싶죠. 요, 예, 너무 좋았대요. 요가를 봤는데 너무 좋았대요. 아, 국내만 했군요. 아니에요. 해외도 괜찮아요. 네. 그럼 소백산? 네, 맞습니다. 저희 고향 소백산입니다. 자연이 갖고 있는 치유 능력, 요즘은 코로나 팬데믹 전보다 정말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라울림의 메텔님 감사합니다. 맞아요. 등산, 자전거, 캠핑 이런 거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자연과 함께하는, 네, 뼈, 뼈벼봉님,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댓글 많이 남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다음 주 화요일 여덟 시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진행의 라울림 이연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더블유에스엠비 원더풀 성남.